예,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충전기 하나 구매했는데 뜯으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적인 충전기는 제가 구매하지 않았겠죠. 이 제품 구매한 지가 꽤 됐는데 구매 내역을 보면 12월 2일에 구매한 제품이고요. 벌써 비밀이 까발려져 버렸네요. 예, 요거는 정말 변태같이 PD 충전기인데 10W짜리입니다. 벌써 눈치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이거 겔탭 때문에 구매를 한 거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요 겔탭 모델이 PD 충전에서만 10W를 먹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10W짜리 PD 충전기를 구매를 했고요. 25W짜리 충전기를 쓰자니 낭비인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25W 충전기를 집에서 두 개를 써야 좀 더 제가 좀 원활한데 또 하나만 굴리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도 있죠. 외출할 때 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집에 있는 걸 저 접지 연결해 놓은 걸 또 풀어가지고 빼서 밖에서 쓰다가 다시 또 접지 야매로 또 연결하고, 그건 미친 짓이란 말이죠. 그래서 휴대용으로 25W는 하나 있어야 되고, 집에서 시즈 모드로 쓸 25W도 하나 있어야 되고, 근데 이제 겔탭도 충전해야 되니까 PD 충전기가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25W짜리를 사게 되면 가격도 당연히 10W짜리보다 더 비싸고, 그럼 뭐 알리에서 그냥 뭐 2, 3천원 하는 25W 충전기들 많잖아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것들 다 KC 인증 안 받은 제품들이에요. 제가 전자제품 KC 인증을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근데 딱 두 가지에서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일단은 교류 220V 쓰는 제품하고 리튬이온 배터리 들어가는 거, 요거 두 개는 반드시 KC 인증을 보고 구매를 하는 편이에요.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터지면 이제 책임 소재가 좀 불분명해질 수 있기 때문에 KC 인증 받은 게 좀 더 훨씬 유리할 거고, 220V 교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제 발생 시 책임 소재도 있을 뿐더러 이제 일단 사람 생명이 좀 중요한 거잖아요. 알리에서 이제 KC 인증 안 받은 걸 샀다가 이제 뭐 이중절연에 문제가 있다라던가 해가지고 사람 통구이 되면, 뭐 물론 통구이까지 될 일은 없을 거예요. 가정에 다 차단기 있으니까. 근데 조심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충전기는 KC 인증 받은 걸 사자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도 요거 2,000 얼마에 제가 구매를 했기 때문에 2,470원이죠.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기 때문에 굳이 직구를 하지 않았고, 제가 아까 요거 12월 2일에 구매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12월 14일이고요. 12일이 지난 시점에서 요걸 까보는 이유는 뭐냐? 제가 요 갤럭시 탭 요거 화면 부착 테이프 붙인다고 뜯었다가 LCD 케이블을 해먹었잖아요. 그래가지고 겔탭을 위해서 구매한 충전기인데 정작 사용할 겔탭이 없어질 수도 있겠다. 제가 LCD 케이블 해먹어서 화면이 안 나와버리면 이제 중고로 팔아버리면 겔탭이 없는 상태에서 10W짜리 PD 충전기를 제가 쓸 이유가 없으니까. 이게 쿠팡와우가 제가 멤버십 가입했을 때 구매한 거거든요. 어차피 30일 내에 뜯지 않았으면 무조건 반품이 되니까 뜯지 말고 냅뒀다가 겔탭 수리가 되는 걸 보고 결정을 하자라고 해서 지금까지 묵혀둔 거거든요. 그래도 정말 다행히 겔탭이 이렇게 살아나가지고 드디어 뜯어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거 뒤집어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뜯는 거는 뭐 고상하게 뜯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기 구멍 있는 걸 이렇게 찢으면 됩니다. 충전기 굉장히 작기 때문에 여기로 그냥 이렇게 빼면 되겠죠. 쿠팡 물류센터에서 다 재고 쌓아놓고 보내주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별도의 완충제도 없고 이렇게 안 맞는 포장지에 보내주는 거거든요. 제품 보자면 라피드라고 되어 있고요. 얘네들 뭐 브랜드명인가 봐요. 10W 충전기여서 10W. 근데 C타입으로 나가는 PD 충전기. 변태 같은 이런 제품이죠. 이런 거 잘 찾아요 제가 또. 케이블 미포함 제품에서 케이블 미포함 적혀있고 PD 충전기니까 C타입 이렇게 적혀있고요. 여기 또 10W 박스 디자인에 좀 신경을 많이 썼네요. 생각해보니까 이거 10W짜리 치고는 좀 박스가 굉장히 커 보이는데 까서 봐야지 알겠죠. 뒤에 보면 얘네들 손해보험 들고 있어서 손해보험하고 KC 인증 둘 다 있기 때문에 제 과실이 없다면 무조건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모델명은 HJPDB10C라고 되어 있네요. PD에 10W이고 C타입 이어가지고 뭐 이렇게 모델명을 자기네들이 한 것 같은데, 그리고 요거 뭐 당연히 뭐 국내 생산일 리는 없을 테니깐요. 어디 중국 공장에 있는 거 떼와서 브랜드만 붙여서 파는 거기 때문에, 예, 제조원 선전시 바오툰 테크놀로지라고 되어 있네요. 주식회사 효진이라고 되어 있네요. 효진이라는 회사에서 라피드라는 브랜드를 만들어서 판매를 하는 것 같고, 주식회사 효진이기 때문에 모델명 HJ인 것 같습니다. PD 충전기는 보호회로가 없는 기기 같은 경우나 PD로는 10W를 안 받는 특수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호환 기종을 확인한 후 구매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고요. 열어보도록 합시다. 열기 굉장히 쉽게 되어 있고 따로 봉인실 같은 거 없습니다. 그냥 땡기면 굉장히 찌그러지면서 열릴 것 같은데, 에이 몰라, 가격이 싼 거니까 이번엔 그냥 엽시다. 예, 열리고 이렇게 비닐에 싸져 있고요. 비닐 요거 끈끈이가 있는 건데 끈끈이 요걸 이면지를 안 떼고 그냥 이렇게 넣어줬네요. 이거 뭐 크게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좋은 걸 수도 있고. <laughs> 뭐 가격이 싼 거라서 뭐 예상 못했나? 제가 대충 알아보고 구매한 것도 있긴 한데, 재질이 일단은 갤럭시탭 번들로 들어있던 그 충전기 재질이랑 비슷합니다. 굉장히 싸구려틱한 플라스틱이고요. 10W짜리이기 때문에 굉장히 무게가 가볍습니다. 라피드 이렇게 로고가 인쇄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뒤에는 뭐 당연히 뭐 그런 거 적혀 있겠죠. 필수로 해야 되는 거. 이중절연, 그러니까 접지가 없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중절연 반드시 인증 받아야 되죠. 근데 뭐 이 이중절연 표시 같은 경우에는 인증이 의무인 거지 뭐 이 인증 로고를 표시하는 건 또 의무가 아닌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IMDU 같은 경우에는 접지가 없는데도 이 이중절연 표시가 없어서 전에 무리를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이중절연 인증은 제대로 받았다라고 하고요. 가정용 표시도 있고 제조 연월이 여기에 적혀 있네요. 제조 연월이 2023년 11월, 1년하고 한 달 지난 걸 팔아? 하긴 뭐 이해가 되기도 해요. 근데 PD 10W짜리를 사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웬만해선 잘 없기 때문에. 근데 또 쿠팡 리뷰 같은 거 보면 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PD 10W짜리를 수한 상황이 아니면 이걸 왜 사는 거지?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또 잡설이 길어졌네요. 요거 10W 제대로 나오는지 뭐 확인해보고 영상 마치면 될 것 같아요. 그나저나 여기다가 굳이 이거 IQ라고 적어놓은 이유가 있을까? 아, 그리고 사이즈 말씀을 안 드렸는데 요거랑 비교하면 좀 반칙이긴 한데, 그래도 뭐 제가 지금 저거 접지 해놓은 걸 지금 가져올 수가 없어서, 요거는 25W짜리 삼성 질화갈륨 충전기이고요. 2배, <laughs> 2.5배 차이가 나는데 크기는 20W 질화갈륨 쪽이 훨씬 작죠. 질화갈륨하고 비교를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요거는 갤럭시 노트 4의 번들로 들어있던 충전기인데 요거랑 비교를 해도 많이 사이즈가 큰 걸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사이즈는 제가 굳이 안 보고 구매한 이유가 어차피 시즈 모드로 박아놓고 사용할 제품이기 때문에 사이즈를 굳이 안 봤는데, 이거 사이즈를 솔직히 너무 크게 만든 감이 있어요. 속은 텅텅 비었거든요. 무게를 보면 속이 텅텅 빈 것 같은데 좀 더 얄쌍하게 만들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싼 제품이니까 설계할 때도 좀 시간을 덜 쓰려고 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또 이 화이트 통 같은 경우에도 약간 새 제품을 샀는데도 약간 누리끼리한 느낌이 있네요. 자, 이걸 꽂고 케이블은 기존에 사용하던 케이블 끼우겠습니다. 끝에다가 S하고 디스플레이 어댑터 끼워줄 거고요. 벌써부터 느낌이 쎄한데 이거 PD 충전기인데 왜 끼우자마자 LED가 들어오죠? 이게 전원 공급이 되고 있다는 뜻인데, 일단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꼽으면 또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겔탭을 연결해 봅시다. 겔탭 지금 배터리는 71%라서 8W가 뜰 거고요. 8.8W가 뜨죠? 8.8W 뜨는 거 보면 PD 충전이긴 하네요. 혹시라도 모르니까 뭐 기존에 다 테스트 한 거긴 하지만 혹시라도 모르니까 기존 A타입 충전기 10W 충전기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얘는 뭘 어떻게 해도 8W가 안 넘어갔거든요. 그렇죠. 이번에 구매한 걸로 연결했을 때는 처음부터 8W가 터져줬는데 얘는 6W에서 이렇게 머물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배터리 퍼센트는 계속 71%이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굉장히 황당하게 대기전력 차단이 안 된다는 거 PD 충전기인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삼성 25W짜리 얘는요, 이렇게 꽂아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안 들어와요. 대기전력 차단이 되기 때문에. 이거 대기전력 차단이 삼성 충전기에서만 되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저기 IMDU 거에 연결해 놓은 거거든요, 제가. 요것도 이렇게 대기전력 차단이 잘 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제가 뭐 이게 구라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핸드폰 연결해 보면 이렇게 연결돼 있는 케이블 맞거든요. 예, 제가 누설 전류도 한번 느껴봤는데 요거는 뭐 시각적으로 보여드리는 게 불가능한 부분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말로만 이렇게 전달해 드립니다. 일단은 비교군은 이렇게 세 가지로 비교했는데, 간충전기, 그러니까 질화갈륨 충전기가 압도적으로 좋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비교를 같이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얘는 누설 전류가 접지가 안 된 것 치고는 굉장히 잘 억제되어 있는 편이고, 기존에 요 갤럭시 노트 4 번들로 들어있던 이 15W짜리 퀵차지랑 비교했을 때 누설 전류는 비슷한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그 삼성 정품 A타입 충전기들이랑 누설 전류는 비슷한 수준이어서 누설 전류도 그렇게 크지 않아서 괜찮은 수준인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저는 요거 시즈 모드로 박아두고 쓰는 거라서 제가 전에 쇼츠로 올려드린 야매 접지 방법을 이용해서 야매로 접지해서 사용할 예정이라서 누설 전류가 상관없긴 하지만, 그래도 저렴한 가격에 PD 10W 이렇게 싸구려틱한 이런 재질인 것 치고는 누설 전류 굉장히 잘 잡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거 발열에 관련된 건데요. 이게 지금 영상 촬영하면서 폰을 물려놔 봤는데 일부러 그 최대 전류 먹지 말라고 S10e를 꽂아 놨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큰 편인 것 치고는 발열이 좀 있습니다. 그게 조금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발열이 있다는 건 효율이 안 좋다라는 얘기인데, 아마 가격이 저렴한 제품이다 보니까 효율이 나쁜 품들로 이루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또 그런 것 치고는 또 누설 전류는 또 잘 잡혀 있고 판단하기가 좀 애매한 게 있네요. 요거 뭐 사용하다가 뭐 발열 때문에 뻗는 일이 생긴다거나 출력이 저하한다거나 죽는다거나 하는 일이 생기면 제가 쇼츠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한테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요걸 살 이유가 전혀 없어요. 저처럼 이렇게 특수하게 PD에서만 10W를 받아먹는 이런 이상한 기기가 있는 아주 아주 특수한 경우에만 추천을 드리고요. 예, 요거 뭐 PD 충전기 하나 지금 개봉하고 리뷰하는데도 지금 굉장히 좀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